구십삼 년 이에이 스포츠가 처음 내놓은 피파 인터내셔널 사커는 출시 직후 빠르게 주목을 받으며 시장에 안착했습니다. 이 시리즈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공식 라이선스였죠. 실제 리그와 클럽, 선수들의 이름과 얼굴을 그대로 불러올 수 있다는 점은 다른 축구 게임과 뚜렷한 차별화 요소였습니다. 경기장에 들어서면 유니폼, 배너, 해설까지 현실에 가까워지면서 축구 팬들의 마음을 점점 더 사로잡았죠. 이천 년대 이후로는 매년 발매되는 정기 시리즈가 하나의 연례 행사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선수 이적이 빠르게 반영되고 그래픽은 꾸준히 발전했으며 해설 시스템은 실제 중계의 리듬을 옮겨놓은 듯한 현장감을 주었죠. 특히 한국에서는 피파 온라인 시리즈가 피씨방 문화를 타고 크게 퍼졌습니다. 수업이 끝난 뒤 친구들과 모여서 각자 선호하는 선수를 영입하고 한판 붙던 기억은 지금도 생생하죠. 피파 시리즈의 강점은 현실감과 접근성의 균형이었습니다. 처음 접하는 사람도 쉽게 몰입할 수 있었고 숙련된 게이머는 세밀한 컨트롤과 전술적 판단으로 경쟁을 즐겼죠.